이 말씀을 제가 꼭 드리고 싶었는데 아껴놨다가 오늘에서야 드디어 알려드립니다. 어, 내가 아는 단어가 많아요. 어, 문장 같은 것도 해석이 어느 정도 돼요. 듣는 것도 어느 정도 돼요. 인풋이 어느 정도 있는데 말이 잘 안 나오는 거예요. 아웃풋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자, 이런 분들 계시죠? 되게 많으실 거예요. 생각보다 되게 많으실 거예요. 이런 분들을 위한 영상이거든요, 오늘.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은요, 내가 여태까지 영어 공부를 안 한 게 아니거든요. 어, 영어를 잘하고 싶다는 욕심도 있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영어 공부를 하기는 하는데 막상 원어민을 만나거나 아니면 막상 회화를 하는 그런 상황이 오면요, 생각만큼 영어가 잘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이 어떻게 하시냐면요, 인풋을 더 쌓으세요. 내가 말이 잘 안 나오니까 아, 나는 아직 단어가 조금 부족한가 보다. 아웃풋이 안 되니까 자꾸 인풋에서 답을 찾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생각보다 많으세요. 자, 내가 여기에 해당된다. 완전히 내 얘기다 하시는 분들, 제발 인풋에서 답을 찾지 마세요. 인풋이 문제가 아니에요. 인풋은 있는데 내가 아는 단어가 열 개가 있는데 말로는 한 개밖에 안 나온다 하면요, 열 개를 백 개로 늘리는 게 아니라 이 열 개를 그대로 말할 수 있는 능력을 쌓아야 돼요. 뭐냐면요, 아웃풋을 늘려야 돼요. 아웃풋의 원인이 있어요. 이 아웃풋이 뭐냐면 어, 회화를 해보는 경험이에요. 회화를 실제로 해보는 경험이 부족해서 말이 안 나오는 거지, 내가 아는 단어가 없어서 인풋이 아직 부족해서 안 나오는 게 아니에요. 저도 영어 공부할 때 어떻게 했냐면 처음 한 이 년 정도는 인풋만 제가 쌓았거든요. 엄청나게 많은 양의 미드를 보면서 대사들을 거의 외우다시피 했어요. 엄청나게 많은 양의 인풋이 생겼는데 그때까지는 저 영어 한마디도 못했거든요. 왜냐면 영어를 해볼 기회가 없었고 제가 뭐 영어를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조차가 안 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런 상태로 지내다가 우연한 계기, 우연한 기회가 저는 되게 운이 좋게 찾아와가지고 영어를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딱 생겼었고, 그리고 그때 딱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아, 나는 영어를 본격적으로 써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때부터 저는 막 인풋을 쌓는 것에 집중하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내가 한마디라도 더 영어로 말해볼 수 있을까, 그 기회를 찾는데 정말 많은 투자를 했어요. 진짜 많은 것을 알아봤었거든요. 그때 저는 이제 외국인 직원들이 있는 그런 식당을 찾아내가지고 거기서 아르바이트를 하기도 하고, 그리고 뭐 한국에 거주하는 외국인들한테 도움을 주는 그런 뭐 봉사단체에도 들어가고요. 뭐 외국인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다 하면은 막 행사 같은 데도 가보고 모임 같은 데도 가보고 진짜 많은 그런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런 노력이 사실 시간도 많이 들고 또 쉽지 않잖아요. 쉽지 않잖아요. 자, 이런 모든 것들을 간편하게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거예요. 뭐냐면 화상으로, 그 화상으로 원어민이랑 영어를 바로 직접 내가 원하는 언제든 해볼 수 있는 그런 화상 영어가 있어요. 내가 제가 했었던 그 모든 노력 있죠. 외국인 직원이랑 막 말해보고 모임 가고 막 봉사활동하고 그거를 똑같이 재현해 놓은 그런 경험인 거예요.
I mean, exactly. So that's how I learned English.
Obviously, what makes your English so good is that every once in a while there might be like a small slip up, right? If you wanna talk about a grammatical error, some sort of like, you know, if, if we wanna talk about perfect English.
Yeah. As long as I'm able to communicate with English speakers, I think that's the most important things.
Yeah.
그래서 어, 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그런 분들에 해당이 되신다 하시는 분들은요, 어, 저와 같이 이렇게 막 영어로 말해볼 수 있는 기회를 찾으시거나 그 여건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편하게 돈 내고 화상 영어를 해보세요. 화상 영어 해서 원어민이랑 실제로 말해보는 경험을 쌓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회화가 늘 수 있어요. 이거는 진짜 제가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말이고 저도 그렇게 했었고, 그리고 실제로 저한테 수업 듣는 학생분들 있죠. 학생분들한테도 제가 추천을 진짜 여러 번 해드렸거든요. 이 제가 지금 광고 협업 영상으로 이 영상을 찍고 있기는 한데 이 협업 제안이 들어오기 전부터, 훨씬 전부터 저는 학생분들한테 이 캠블리라는 업체가 있는데 어, 학생분은 아웃풋을 조금 연습해야 되는 단계니까 여유가 되신다면 이거를 들어보셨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제가 권유를 진짜 많이 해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정리하면요, 일단 첫 번째는 내가 영어 실전 연습이 필요한 단계다라는 거를 깨달아야 돼요. 그걸 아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인데 방법은 사실 많아요. 방법은 많은데 그 중에서 가장 간편하게 그리고 가장 실제와 가깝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이 캠블리인 거예요. 자, 여기까지 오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추가적으로 팁을 조금 더 드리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여러분들은 나 이제 화상 영어 해보기로 했어 마음을 먹으신 분들이죠. 그러면 시작하기 전에 이거를 내가 어떻게 잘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제가 팁을 조금 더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캠블리를 등록을 하시잖아요. 등록을 하실 때 첫 수업부터 아, 내가 엄청나게 무거운 마음으로 아, 내가 이 수업을 뭔가 완전히 내가 흡수를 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임하시는 것보다 처음 몇 회 수업은요, 이 선생님이랑 나랑 잘 맞는지 그거에 조금 포커스를 맞추면서 몇 회 수업은 그냥 가볍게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이제 첫 번째 팁이고요. 자, 두 번째 팁은요. 수업 시간을 너무 짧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막 오 분, 십 분 이렇게 수업을 할 수도 있고 막 십오 분 이렇게 수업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저는 최소 이십 분에서 삼십 분, 그리고 뭐 더 길면 길수록 좋아요. 그러니까 최소 이십 분 이상은 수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긴장이 되잖아요. 아무래도 영어를 이제 말하는 경험이 적으면 긴장이 될 수밖에 없고 내 실력이 나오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리거든요. 근데 그게 시간이 너무 짧아버리면요. 막 한 오 분밖에 안 되면요. 나오다가 말고 다음 수업 때 또 나오려다가 말고 이렇게 조금 덜 효과적으로 진행이 된단 말이에요. 내가 한 문장 한 문장 너무 생각하면서 말하는 게 아니라 나도 모르게 내가 내 안에서 알고 있었던 그런 단어들, 그런 문장들을 자꾸 내가 꺼내보는 연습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충분한 시간을 두고 수업을 해보시는 게 저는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요. 수업을 하실 때 인풋보다 아웃풋에 집중을 하셔야 돼요. 우리 이제 아웃풋이 부족하신 분들의 특징이 뭐예요? 여태까지 영어 공부를 인풋 위주로 하셨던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그 공부 방법이 익숙하고 그렇게 공부해야 뭔가 공부하는 느낌이 나고 그러신 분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막상 이 아웃풋 수업을 듣잖아요. 또 나도 모르게 인풋에 집중이 되는 거예요. 이 선생님이 쓰는 뭔가 단어가 있는데 중간에 내가 모르는 게 있으면 아, 그 단어는 뭐지? 자꾸 공부하려고 하고 막 표현 같은 거 하나라도 더 들으려고 하고 그런 식으로 내가 인풋을 어떻게 조금 더 받을 수 있을까? 나도 모르게 그런 것에 포커스를 맞추게 되거든요. 그게 안 좋다라는 게 아니라 그거보다 어떤 것에 더 포커스를 맞추시면 좋냐면요. 내가 말을 하는 그 기회, 내가 이 선생님 앞에서 영어를 써보는 것에 의의를 두셨으면 좋겠어요. 이 선생님의 말이 대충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다면 중간중간 내가 모르는 단어 나와도 괜찮아요. 나는 지금 인풋 하나 더 채우려고 이 수업을 듣는 게 아니라 내가 말하는 경험을 쌓기 위해서 이 수업을 듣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대충 이 선생님의 말을 알아들었으면 답변하는데 조금 의의를 둬보세요. 자, 그게 세 번째 팁이고요. 팁이 하나 더 남았는데 이거는 어, 선택사항이에요. 해주셔도 되고 안 해주셔도 되는데 진짜 제대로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팁이에요. 뭐냐면 수업이 끝나고 나서 내가 수업한 거를 다시 한번 보는 거예요. 이게 자동적으로 녹음이 되거든요. 그거를 다시 한번 보면요. 어, 상당히 느끼는 게 많으실 거예요. 그러면서 배우는 게 진짜 진짜 많거든요. 그리고 그거를 반영을 해서 또 다음 수업에 들어가면 또 더더욱 좋아지겠죠? 자, 이렇게 공부를 해주시면요.
영어가 안 늘기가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지금 관심 있으신 분들, 아, 나한테 정말 도움이 되겠다 생각이 드신 분들은 지금 캠블리를 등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무료 체험 코드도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할인하는 그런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자세한 정보는 제가 더보기란이랑 댓글에 다시 한번 남겨드릴 테니까 이왕 어, 하겠다 마음 먹으신 분들은 조금이라도 더 좋은 가격으로 한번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뭐 이제 캠블리 관련해서 화상영어 관련해서 또 추가적으로 질문사항이 있으신 분들은요, 댓글로 언제든 남겨주시면 제가 다 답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그렇게 물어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려요.